중소벤처기업부가 26일 2021년도 3분기 중소기업 수출 동향을 발표했습니다. 2021년 3분기 중소기업 수출은 전년 동기 대비 13.2% 증가한 288억 달러로 3분기 기준 역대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. 1분기와 2분기에도 분기별 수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데 이어 3분기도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올해 중소기업 수출은 신기록을 이어가는 기록적인 성과를 보였습니다. 품목별로 살펴보면 20대 품목 중 반도체 및 반도체 제조용 장비, 철강판, 합성수지가 큰 폭으로 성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온라인 수출은 2020년 1월부터 매월 두 자리에서 세 자릿수의 증가율을 보이고 있으며 1에서 3분기 누계 실적도 74.9% 증가했습니다. 중기부 오기웅 글로벌 성장정책관은 4분기까지 1,000억 달러를 돌파하고 사상 최고 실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수출 성장 단계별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.